선생님, 실례지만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나무가 이제 상처 났는 거를 치료를 해둔 상태인데 회복이 어떻게 되는가 그걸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아, 나무도 치료를 하나요?
그렇죠. 이제 외부적으로 이 상처가 있으면 빠르게 또 조기에 이 회복이 돼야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적당한 치료를 하죠.
아, 그럼 이런 나무를 치료하는 분들이 따로 계시나 봐요. 그죠?
예, 지금 현재 나무병원이라는 걸 운영하고 계시고요. 지금 산림청에서 이번에 새로 나무의사라는 그 과정을 만들어서 나무의사들이 이걸 치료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나무에게도 나무 의사가 필요하나요?
그렇죠. 각 나무마다 상처라든가 병이라든가 해충이라든가 또는 건강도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적당한 처방과 치료가 필요하죠. 건강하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아, 그럼 이렇게 아픈 나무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나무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하고 보호하는 수종에는 보통 어떤 나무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천연기념물, 그리고 이제 각 보호수들, 이렇게 희귀종들, 또 이렇게 이제 노거수들이
네.
연령이 수령이 높아지면서 나무 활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에 따른 적당한 조치를 해야 건강하게 오래도록 우리 곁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나무의 건강성을 위해서 천연기념물이라든가 이런 희귀종들을 주로 이제 치료를 많이 합니다. 일반적인 치료도 공원이라든지 이런 쪽에도 많이 치료를 합니다.
네.
아파트 이런 쪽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많은 나무들을 만나보셨을 텐데 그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거나 하는 그런 치료 과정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보호수 중에 하나가 소나무인데요. 포항에 있는 덕장리 소나무, 그것도 지금 포항시 보호수입니다. 그 외에 지금 대구 현풍 구지에 있는 국가물산업단지에 있는 대형 소나무 두 주가 가장 최근에 치료를 받고 또 건강을 회복한 그런 나무입니다.
네.
아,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그 나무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일반적으로 의사 선생님께는 이게 치료를 옆에서 도와주시는 간호사분들이 계시잖아요. 이 나무 의사 선생님도 옆에서 같이 일을 하는데 도와주시는 분들이 따로 계실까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산림청에서 나무의사 과정 외에 수목치료사라는 과정을 하나 더 있어요.
음,
이제 그 수목치료사가 나무의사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도록 그런 과정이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의사가 된다 그러면 학창 시절 많은 공부를 하잖아요, <laughs> 선생님.
<laughs> 그렇죠.
이 나무 의사도 제가 보기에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될까요?
사람을 치료하려고 그러면 사람의 신체적 구조를 다 알아야 되듯이 나무도 나무의 생리적 특성, 나무의 구조 이런 것 등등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많은 공부가 필요하죠.
음,
특히 나무의 주된 이제 생리가 이제 주된 그 공부 주요 대상을 해가지고 그 생리에 따른 해충, 뭐 각종 벌레죠, 곤충들, 그리고 병원균, 뭐 세균, 곰팡이 등 이런 병리적 특성, 또 그에 따른 이제 약제, 농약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농약, 이제 그에 따른 이제 또 처방과 이제 적절한 이제 장비를 사용해서 약제를 살포하고 하는 그 과정, 그리고 외과 수술을 할 수 있는 장비를 가지고 나무의 상처를 치료하는 그런 과정들 등등을 다 공부를 해야 되죠.
제가 듣기에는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 광범위하고 힘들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러면 이런 과정에 도움이 될 만한 뭐 학과라든지 아니면 기관이 따로 있을까요?
학과는 이제 각 대학마다 있는 산림자원학과, 임학과, 생물학과, 뭐 농생물학과 등등이 과들이 등등 있고요.
네. 음.
뭐 조경과를 비롯해서 특별하게 학교 정규 과정으로 이게 편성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산림청에서 지금 전국에 10개 지역 거점, 지방 거점 대학을 비롯한 이런 대학에 이런 나무 의사 과정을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나무의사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그런 과정을 활용하면 되겠군요, 선생님.
예, 관심 있는 학생들이나 이쪽에 뜻이 있는 분들은 예, 뭐 특별하게 뭐 자격 조건이 주어지는 것은 이제 나무 의사 과정 같은 경우는 관련 학과라든지 이런 분야에 자격증이 있으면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 수목치료사 같은 경우는 관심 있는 분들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의사 자격을 갖춘 후에는 진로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까요?
현재까지는 대부분이 창업이 주된 목적이고요.
음.
이런 나무 병원이 좀 더 활성화되면 많은 그 취업의 문이 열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개인적으로 조건만 갖춰진다면 나무 병원을 창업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이런 자격 요건만 갖추고 하면은 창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인터뷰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